꾸러기들 안녕. 잘 지냈어요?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KiiiKiii 여러분들이 새 앨범이 나왔대요. 그럴 시간에 가서 푸시업을 해야 돼. Dance with me tonight. 왜 이렇게 오늘 하루가 길지? 꾸러기들 안녕. 잘 지냈어요?
이번 제 차로 이동하실게요.
뭐야? 아, 언제 차를? 야, 람보르기니는 언제 산 거야?
아유, 이거.
오, 야, 그래도 너 성공했다. 와. 난 내 차 타고 싶은데? 아우, 아우. 잠깐만. 좌석이 왜 어깨를 받쳐주질 못하고. <laughs> 야, 어깨가 튀어나오게 만들어.
그 사이 몸이 엄청 더 커지셨네.
아니 이게, 아니 나 이런 좌석은 처음 봤어.
<laughs>
이게 뭐야 지금. 이거 사고 나면 어깨부터 다칠 것 같아.
근데 형 사이즈는 좀 작긴 하다.
아니 차가 좁은 게 아니라 지금 괜찮아. 넓어. 편안해. 아니 편안한 것까지는 아닌데.
누가 봐도 좁아 보이는데.
아니야 괜찮아. 괜찮은데 다리도 뭐 넓고 좋은데. 아니 괜찮은데? 생각보다? 야 근데 넌 왜 이렇게 많이 남냐? 무릎이?
나는 완전 이제 사이즈가 딱 맞는데. 또 형 흠뻑쇼 가신다면서요?
흠뻑쇼? 내가 흠뻑쇼 나가려고 옷을 사. 너 오늘 어디 가는지 알고 온 거야?
뭐 누굴 도와주러 가신다면서요?
키키라는 그룹 알아? 진짜 요즘 제일 핫하더라고. 팬들도 많고. 쇼츠를 찍어줄 겸 거기에 또 친분이 있는 분들이 계시니까.
거의 대표님 라인들 아니야?
그치.
와, 근데 형은 현역 뛰고 있고.
현역 뛰면 안 되니? 현역 뛰어도 되잖아.
아니요, 형 뛰었죠.
아 미안해. 내가 이게 악역을 하다가 와보니까 말이 거칠어.
아,
TV로 보시는 분들은 막 자꾸 내가 너한테 짜증을 내는 모습만 네가 편집을 해놨더라고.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뭐 하면 야 일봉아, 야 일봉아, 야 일봉아인데 이거 여러분들이 한번 일봉 PD랑 좀 다녀보셔야 돼요. 이게 <laughs> 아주 절망스러워요. 왜죠?
우회전이요? 여기?
스톱. 이렇게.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안녕. 안녕, 안녕. 반가워, 반가워. 안녕하세요.
이거 선배님
아, 진짜로?
굿즈 키키박스인데 이 안에 이것저것 많이
아씨, 너무 좋은 거 주는 거 아니야?
이것도
그건 뭐야? 아, 진짜? 어씨, 알았어. 야, W. 이거 내가 잘 전달해 줄게요. 고마워, 고마워. 인사만 좀 해줄래요?
네!
네.
안녕하세요, 키키입니다.
그 사실은 KiiiKiii 여러분들이 새 앨범이 나왔대요. 그래서 이 챌린지를 한번 같이 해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온 건데 열심히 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자, 가볼까? 해봐요.
처음에 오른팔을 돌리면서 피는데 이때 같이 왼팔이 착.
귀엽다. 근데 이거 그렇게까지 안 해줘도 돼. 그냥 한 4개, 5개, 한 8개까지 보여줘 봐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까지 하고
알았어. 1, 2, 3, 4, 1, 2, 1, 2, 3, 4. 아, 나. 그럼 잠깐만. 내가 여기서 찍으니까 아이브 친구들이랑 찍었던 때가 기억이 난다. 같은 회사잖아. 그게 벌써 몇 년 전, 한 2년 됐나? 그때도 아이브가 거의 시작할 때 아니었어? 그지? 내가 대박 난다 그랬거든. 자기들도 대박 날 것 같아. 갑자기 요거 했다고 허리가 아프지?
모아서 따단
모아서, 응? 따단, 슈, 1, 2, 3, 4.
1, 3입니다.
오케이, 알았어. 이번 앨범 곡 이름이 뭐야?
Dancing Alone입니다.
Dancing Alone?
네.
오. 아, 그럼 혼자 춰야 되는 거 아닌가? 미안해. 혹시 좀 쉬고 있어도 돼.
안녕하세요. 저희 진짜 팬이거든요. 맞아요. 저희 엄마가 그때 비 선배님 공연도 보러 가셨었어요. 진짜.
저희 엄마 친구가 되게 팬이었어요.
진짜 진짜 저희 진짜 엄마랑 맨날 시즌 B 시즌도 같이 봤었거든요. 엄마, 나 나왔어. 엄마.
막내 엄마 몇 살이야?
84년생이십니다.
나보다 2살이 어리네. 84년이면?
맞아요.
막내 몇 살인데?
저 10년생입니다.
어? 2010년?
네.
그럼 15이에요?
네.
와. 아, 근데 나 진짜 미안한데 여기서 제일 언니 같아.
저 음악을 사랑해서.
약간, 아니 미안해, 그게 아니라 나이가 들어 보인다는 게 아니라 말투나 어떤 그 다음에 맏언니?
맏언니. 네.
그럼 몇 살?
05년생.
아, 그래도 어리구나. 하, 진짜 어리구나. 나 다 됐어. 그렇게 자, 찍어볼까요?
네.
뭐? 에이 에이
에이, 따라 쿵차.
잠깐만. 여기 음성지원 장난 아니구나.
저희 그 담당.
네.
담당.
잠깐만, 야, 깜짝 놀랐네.
아카펠라 느낌으로.
5, 6, 7, 8.
쫙! 헤이! 쫙! 차!
몰라 몰라.
나도 따라 웃음. 우연처럼 똑같은 댄스 무브.
수고했어요.
와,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선배님 만나 뵙게 되어서 정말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저도 너무 즐거웠어요.
진짜요? 저희 어젯밤에 숙소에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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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랬어요, 거실에서.
아유, 그럼 나중에 정식으로 시즌비시즌 한번 나와가지고 재밌는 거 한번 해봐요. 괜찮아요?
네.
저도 오늘 너무 감사했고, 그리고 이번 앨범 활동 잘하고 무엇보다 건강하게.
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dancingalone?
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우리 나중에 또 봐요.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저 좀 다 먹어보게. 여기 갈치조림 2인분이랑 제육볶음 2인분, 청국장 하나 주시고요. 간장백반도 하나 주세요.
와, 우리 이거 촬영하는 거 몇 개월 만이야? 거의 한 8개월?
8개월? 마카오? 즐겁다. 왜? 안 즐거워 보여?
아, 진짜 즐거워 보이세요.
어, 진짜 즐거워. 그리고 또 끝나고 운동 가야지.
녹음도 해야 되죠.
녹음도 해야 돼.
이런 거면 쉬는 날 맞는 거예요?
약간 그런 거야. 전화기 30분 볼 동안, 1시간 볼 동안, 요즘 보통 전화기 들면 1시간 넘게 보지. 봐, 안 봐? 여러분 누워서 1시간 봐요, 안 봐요? 그럴 시간에 가서 푸시업을 해. 운동 안 한다는 건 다 핑계야. 운동을 난 시간이 없어서 못해? 아니, 왜 시간이 없어? 술 먹지 마요. 친구들이랑 카페 가지 마. 누워서 TV 보지 마. 전화기 보지 마요. 그럴 시간에 헬스클럽을 가. 너무 좋지 않아? 운동은 일주일에 3일만 해도 돼. 이틀만 해도 되고.
아, 완전 푸짐하다. 원래 이렇게 나와요?
네, 매일 십찬이에요.
아, 욕하시는 줄 알았어요. 십찬이라 그래가지고. 어머니 혹시 전라도 분이세요? 아, 그 역시. 그래서 이게 음식이 의리가 있어요.
맞아요.
네.
말도 잘하는 잘생긴 네, 근데 실물이 훨씬 더 잘생겼는데.
네. 그래요? 그런 말 많이 들어요.
그죠?
먹어볼까? 야, 이거는 제육이 삼겹살이네.
고추 매워요.
이거 배소리다. 우와! 이것도 왜 매워?
아, 감사합니다. 이건 이렇게 있잖아. 밥 위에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위에를 적셔. 어우, 뜨거. 계란 꼭 터트려서. 알지? 원래 이렇게 먹다가 흘리면은 집에 가고 싶은 거.
다행히 아직 안 흘렸어.
너 그만 카메라 들고 빨리 먹어. 깨작깨작거리지 말고. 내가 이렇게 하면 되지. 먹어. 먹으라고. 어쨌든 오늘 수고했고 녹음하러 가자. 일해야지. 왜 이렇게 오늘 하루가 길지? 누나 들어갈게요. 잠시만요. Baby, dance with me tonight. 갈게요. Dance with me tonight. Dance with me tonight. 그 누나 죄송한데 Come feel it up, feel it up부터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게요. 어때? 난 좋은 것 같아. 나갈게요. 나갈게요. 이제 끝. 진짜 끝. 끝.
노래 제목도 모르고 이렇게 듣는 건 신기한 경험이네요.
어?
<laughs> 노래 제목도 모르고 그냥 듣는 건.
들어 이씨. 좋으면 움직여 이씨. 좋으면 움직여? <laughs> 누나! 좋으면 움직여.
아니야.
좋으면 움직여.
아저씨처럼 그럴래.
좋아. 벌써 막 몸이 움직이잖아? 됐습니다. 끝. 끝, 끝.
이게 몇 번째 녹음한 거예요? 진짜 완전 끝 녹음이에요?
네, 찐막이에요.
그죠. 한 곡은 지금 쓰고 있고 한 곡은 만들어져 있고.
아.
한 곡은 완전 찐득한 약간 내 전매 특허 널 붙잡을 노래 태양을 피하는 방법 약간 이런 분위기. 기다려봐. 죽일 거야. 다 죽일 거야. 근데 나만 죽어. 일단 나가자. 여기 코러스하게 놔두고.
팔로가 따라와. 이곳에선 원하는 걸 다 이뤄주니까.